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 진짜 천만 원대의 가장 가성비가 좋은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까지 비엠더블유를 먹여 살려온 자동차고요. 앞으로도 비엠더블유를 먹여 살릴 자동차입니다. 딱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자동차 뭔가 다르죠? BMW 중에서도 높은 트림에 있는 오 시리즈 M 에어로다이나믹 프로라는 정말 높은 사양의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은 더욱더 빵빵해지고 우람해진 디자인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 자체는 동급 가격, 동급 매물 중에 가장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준비한 이 BMW 오 시리즈 M 에어로다이나믹 프로라는 자동차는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이 자동차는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입고 후에 제가 차량 수리를 많이 맡겼는데요. 돈 정말 많이 썼습니다. 산소 센서 및 터보 쪽 수리로 인해서 한 백오십만 원가량 수리를 했는데 돈은 많이 썼지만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 나서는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만한 꿀매물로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도 너무나도 깨끗한 자동차예요. 지금 보시는 실버 바디를 갖고 있는 색상인데 여러분들 실버 바디의 색상이 장점 많은 거 알고 계시죠? 때가 안 탄다는 점, 그리고 오래 봐도 질리지 않다는 점. 확실히 국산차의 은색 바디의 자동차라고 하면 조금 올드하고 옛날 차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게 마크가 비엠더블유여서 그런지 와, 정말로 지금 봐도 예쁘고 멋있는 디자인이지 않나요? 명불허전이라는 말은 이런 걸 두고 명불허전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 완벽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비엠더블유를 대표를 하는 이 세 줄의 테일 라이트 너무나도 예쁘죠. 고속도로에서 이런 거 보면은 딱 비엠더블유구나. 제 여자친구도 맞히더라고요. 그만큼 이 비엠더블유를 상징하는 모델이고 해당 차량은 엑스드라이브 풀타임 사륜구동의 모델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해서도 한껏 챙긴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비 자체가 은근히 좋더라고요. 이 비엠더블유는 고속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거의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찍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비도 훌륭하고 디자인도 훌륭하고 옵션도 많은 자동차, 천만 원대로 구매한다고 하면은 이 BMW 차량이 정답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서 잠깐 이렇게 예쁜 자동차 조금 더 할인받으면서 구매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는 또 이렇게 예쁜 브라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와, 깨끗하죠 여러분들? 맞아요. 이 당시에 bmw에서 만들고 있는 가죽 상태들은 정말 내구성이 오래갑니다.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아주 많은 내구성을 갖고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도 어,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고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대망의 옵션을 한번 설명드려야겠죠. 먼저 운전석 옵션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 기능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위쪽으로는 없으면 서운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고요. 연식도 좋으니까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는 이 단계 조절, dual full auto 에어컨 시스템과 함께 전자식 기어봉과 전자 parking auto hold, 전동 선루프 기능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브라운 시트로 마무리를 하니까 차량 분위기가 한층 더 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이렇게 예쁜 bmw의 M 에어로다이나믹 프로라는 자동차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 이천십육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각종 정비랑 수리 이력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만한 꿀매물 중에 꿀매물, 옵션 많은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예쁘고 옵션 많은 자동차가 천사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한 천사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